너무 빠른 컷 전환으로 그 이렇게 사운드로 막 속이고 하는 것보다
Netflix에서 투카만 등장하는 히로인의 핏빛 복수극. 케이트가 그러했고 길복순이 그러했던 것처럼 딱히 매력적이지 못한 상투적인 소재를 상투적으로 그려내고 있는 발레리나.
너 뭐하냐?
주인공 엄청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등장하는 첫 장면.
오프닝부터 설명이 되는데 그냥 다 때려 부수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동작 하나하나마다 컷을 달리하는 스피디한 편집을 보여주는데
너무 빠른 컷 전환으로 그 이렇게 사운드로 막 속이고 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해줘야 되겠다.
맞아요. 그래야 파워가 있어요.
동작 구성과 표현의 완성도보다는 다각도의 근접 촬영 테이크를 번갈아 엮어서 보여주는
저희 무술 감독님도 액션에 대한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배우의 감정이 더 좋은 걸로 이렇게
이런 컷들 외에는 감정이 표현될 만한 동작을 가진 테이크가 없지 않나요? 혹여 감정을 표출시켰다고 해도 적절한 길이를 유지해주지도 않으면서
인물의 힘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거기다 테이크 길이도 문제지만 카메라가 어쩜 이리
The director used the angle.
The reason they're shaking the camera is to hide the shortcomings of the performers. I've got no idea what's going on.
스타일리시를 의도한 듯한 긴 테이크를 마치 존윅처럼 보여주다가 대역의 스턴트 컷이 들어가면서 직전과는 완전히 상반되는 짧은 테이크의 교차. 점진적으로 짧아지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확 짧아지는 게 맞나요? 거기다 이 장면을 보게 되면 수건에 맥없이 휙휙 나가 떨어져주는 상대역들, 타격음을 과장해줬으면 훨씬 진짜 같았을 텐데 말이죠. 다른 무엇보다도 뒷모습은 전부 대역이 연기한 것이 분명할 것이고 화면 구성으로 예상컨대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원테이크로 찍고 또 찍고를 반복했을 것으로 보이며 전종서의 얼굴이 보이는 샷은 이각, 이각으로 반복했을 것이고 군데군데 끼워 넣을 용도인 이 각도를 찍어 엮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럴 바에는 킹스맨의 예처럼 전면과 후면, 배우와 대역 배우를 교차하는 롱테이크 액션으로 구성하는 것이 어땠을까요? 그것을 가능케 하는 편집점으로 사용할 만한 지점이 다수 눈에 띄는데 말이죠. 물론 감독이 그것을 의식적으로 피하기 위한 연출을 의도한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그것들을 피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피하지는 못했네요.
그 새끼 어디 있어?
저는 복수극이 취향에 맞지 않아서 이 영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박성용이었습니다.